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각 띠마다 정말 조심해야 되는 해라든지 조심해야 되는 달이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삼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삼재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만약에 특정 띠가 삼재에 걸리면 삼재팔난이라 그래서 예를 들면 천지인, 첫 번째로 천재지변의 위험에 노출된다, 그런 식으로도 말씀드릴 수 있고, 두 번째로 각종 사건 사고에 노출될 수도 있다. 예를 들면 교통사고라든지 아니면 강도 사건이라든지 그런 사건에 노출될 수도 있고, 마지막 세 번째로 사기라든지 구설수라든지 손재수라든지 그런 것들에 노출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삼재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것 외에도 부부싸움을 자주 한다든지 아니면 사기를 잘 당한다든지 사업이 파산을 한다든지 건강을 잃는다든지 직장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가진 많은 재산을 잃을 수도 있다. 그런 식으로 알려져 있는 게 바로 삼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재에 대해서 이것저것 말씀드릴 것이고, 개운법이라든지 아니면 그러한 삼재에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삼재를 구하는 방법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재를 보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삼합과 방합 이것 두 가지만 아시면 되는데, 사주에는요 삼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삼합이라든지 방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주 말씀드렸기 때문에 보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원숭이띠, 쥐띠, 용띠생분들은 봄의 방합, 봄의 계절 오면 삼재에 걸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생분들은 지지 기준으로 인, 묘, 진, 년이 오면 삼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분들은 목명에 속하잖아요. 이분들은 여름을 의미하는 글자가 오면 삼재에 걸릴 수 있는데, 사, 오, 미, 년에는 이분들에게 삼재가 들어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생인 분들은 가을을 의미하는 글자가 오면 그분들은 삼재에 걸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주변에서 약간 좀 소음이 들을 수 있는데, 제가 이 전 영상을 찍을 때 모아를 잠시 출연시켰는데 모아가 주변에서 지금 열심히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잡음이 들리더라도 조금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호랑이띠, 말띠, 개띠생인 분들은 신, 유, 술, 년에는 삼재 걸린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뱀띠, 닭띠, 소띠생 분들은 겨울에 관련된 글자 보면 삼재 걸린다 할 수 있는데 해, 자, 축, 년이 오면 삼재 걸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이 경자년이잖아요. 뱀띠와 닭띠와 소띠생 분들은 지금 삼재를 할 수 있는데 아까 제가 각 순서대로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삼재가 제일 먼저 들어오는 첫 해는 들삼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입삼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재의 글자에 해당되는 두 번째 연도에는 눌삼재, 말 그대로 삼재가 눌러 앉아있다. 그런 식으로 눌삼재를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삼재가 끝나는 마지막 년에는 날삼재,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들삼재를 조심하는 분도 계시고 날삼재를 조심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눌삼재가 가장 영향이 크다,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분도 계시지만 일단은 삼재라는 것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천재지변이라든지 사건 사고를 어느 정도는 조심하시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삼재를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를 들면 인오술, 즉 호랑이띠, 말띠, 개띠생 분들을 신유술, 들어오는 글자마다 신살의 관계를 살펴보자면요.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을 의미하는 글자들이 순서대로 들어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역마살 기운이 들어오다 보면 여기저기 다니고 이직이 많아지고 그런 식으로 직장 변동도 많아지고 아무래도 이동을 많이 할수록 사건 사고가 생길 수 있는 관점도 있고요. 제가 육해살, 화개살 이런 것들은 다른 영상에서도 다 정리를 해드렸지만 아무래도 육해살이나 화개살이 오면 본인의 꿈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혹은 본인의 구설로 인해서 굉장히 주변 사람들과 마찰이 생길 수도 있다. 그것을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보낼 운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그런 글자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삼재를 완전히 무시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삼재를 많은 분들이 정말 두려워해서 삼재가 왔을 때는 점집이라든지 아니면 철학원에 가셔가지고 다들 부적을 했습니다. 부적을 해가지고 그것을 대문에 붙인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지니고 다닌다든지 아니면 그 방법 외에도 본인의 소지품이라든지 중요한 것을 땅에 묻고 그것을 태운다든지 아니면 그것을 잘 두고 정성껏 제사를 지낸다든지 그런 식으로 부적도 쓰고 많은 행사를 치렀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삼재를 약간 조심할 필요성이 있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제가 아까 전에 육해살, 역마살, 화개살 관점 말씀드렸잖아요. 이 살들의 힘을 약간 좀 빼줄 수 있거나 아니면 이 살들을 보다 유연하게 활용한 방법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독서라든지 명상이라든지 공부라든지 학업 이런 것들에 좀 유리한 그런 글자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삼재년이 오면 그냥 열심히 공부하시거나 맡은 일을 묵묵히 해나가시면 이 흉도 약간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페에서는 자주 말씀드리는데 이 삼재보다도 일간, 즉 나 자신을 충하는 글자라든지 일지, 나의 일지를 충하는 글자가 오면 보다 더 안 좋다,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영상이 끝나기 전에 이것도 말씀드릴 건데, 혹시나 만약에 인생을 살아가면서 삼재 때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다 그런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삼재 때 별일 없었다 그런 분들도 댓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좀 적극 참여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학문적으로 이러이러해서 문제가 생긴다 그런 것보다는 저는 보다 더 궁금한 게 실제로 삼재에 많은 분들이 정말 고생을 하셨냐, 이것을 좀 확률로 한번 통계를 내보고 싶거든요. 어쨌든 이 부분은 관심 있으시면 적극 참여 부탁드리고, 그리고 삼재보다도 본인의 일간이나 일지를 충을 당했을 때 보다 더 조심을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히 언급을 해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사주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면, 여러분 만세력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이런 식으로 사주팔자라는 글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는 년주라 그러고 여기는 월주, 그리고 여기는 일주, 마지막 여기는 시주라 그러는데, 지금 보이시는 일간과 일지를 충하는 연이 오면 정말 조심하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갑, 목, 일간인 분들은 경금이라는 글자가 오면 그 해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갑자일주다, 아니면 뭐 갑오일주다, 갑술일주다. 그러면 올해가 경자년이잖아요. 그래서 경이라는 글자가 와서 갑을 치거든요. 갑경충이라고. 갑목인 분들은 경금의 해가 오시면 조심하시고, 거꾸로 보셔서 경금 일간도 갑목이 들어온 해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원리로 을목인 분들은 신과 관련된 연을 주의하시고요. 그러니까 을목인 분들은 내년이 신축년이잖아요. 그래서 신금이 천간에 오기 때문에 내년을 주의하시고요. 이와 마찬가지로 신금인 분들도 을목이 들어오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병화일간이 임이라는 천간의 글자가 들어오면 그 해는 조심하셔야 되고, 임일간도 병이라는 년이 오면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화일간이 계라는 글자를 가진 해가 들어오면 조심하시고, 계일간이 정화와 관련된 년이 오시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무토라는 일간이 임이라는 글자가 들어오신 해는 조심하시고, 임이라는 일간이 무토라는 글자가 들어오신 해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일지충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오일주가 있는데 무오일주가 올해 경자년이잖아요. 그래서 지지가 칩니다. 자오충이라고 오라는 지지가 있는데 경자년, 자년이 좌우충을 하기 때문에 이 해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일지가 오화인 분들은 자수가 오시면 조심하셔야 되고, 이와 똑같이 일지가 자수인 분들은 오화라는 글자가 오시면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원리로 축, 미, 충이 있고요. 인, 신, 충이 있고요. 사, 해, 충이 있고요. 진, 술, 충이 있고 묘유충이 있겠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만약에 본인이 을묘일주인데 만약에 신유년이 왔다 그러면 천간도 을신충이 되고 지지도 묘유충이 되잖아요. 그래서 을묘일주분들은 신유년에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만약에 을묘일주가 신유년이 왔는데 또 그분이 만약에 삼재 들어간다 그러면 그 해는 보다 더 조심을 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삼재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